우리 마지막 last 강의야, 그지? 자, 78강 우리 혼동어휘인데, 아, 선생님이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쌤이 지나가면서 봤는데, 하, 진짜 예뻐. 와, 아, 진짜 예뻐. 아, 진짜 예뻐. 아, 너무 예뻐. 아니, 예뻐도 너무 예뻐. 아니, 정말 이렇게 예쁜 애 처음 봐서, 아, 정말 감탄사가, 감탄사가, 아, 예쁘다. 정말 너무 예뻐. 아, 예뻐. 아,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아, 너무, 아, 커. 감탄문이야. 자, 다 같이 시작. 아, 한숨밖에 안 나와. 너무 예뻐. 아, 크다. 아, 예쁘다. 아, 귀엽다. 오케이? 아니, 굳이 안 써도 되지만 가끔 감탄문은 뭐냐면 굳이 주어 동사 뺄 때가 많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써도 돼. 근데 굳이 안 쓸 때가 많잖아. 아, 크다. 그것은 이렇게. 아, 예쁘다. 그것은. 아, 귀엽다. 그것은 이렇게. 근데 예를 들어서, 와우. 아니, 깜짝 놀랐잖아. 아니, 와우. 다시 놀랬잖아. 와우. 다시 한번, 와우. 예쁜 소녀. 와우. 예쁜 소녀들. 오케이? 자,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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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시작. What. 이렇게 기억해라. 그럼 해석한다. 시작. What a pretty girl. 해석한다. 시작. 와우, 진짜 예쁜 소녀. 이렇게. 물론 여기 she's 적을 때도 있지만 안 적을 때도 있어. 굳이 안 적어도 돼. 감탄문 되면 감탄하기 바쁜데? 그럼 여기서 예를 들어서 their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알겠어? 단지 뭐다. 시작. How 형용사 주어 동사, what a 형명 주동, what 형용사 명사 여러 개 주어 주어 동사. 오케이? 이거 감탄문이야. 알겠어? 그래서 이따가 한 번 더 강조할게, 선생님이. 아니, 선생님 차가 소형차란 말이야. 큰 차가 타고 싶어. 너무 큰 차 타고 싶어. 매우, 매우 큰 차. 원래 a 명사 앞에 형용사. 원래 순서는 뭐니? 여기다 부사. 매우 부사. 오케이? 매우 큰 차. 이렇게 됐는데. 자, 매우 매우가 같은 단어. very, so, such 똑같은 단어. 대형차, 중형차, 소형차에서 가자. 시작. So. 형용사 여기 쓰자. 시작. 소형차, 중형차, 대형차, no. 소형차. 형, 일로 와. So big. 이렇게. 나머지 일로 와. So big a car. 오케이. 자, 소형차 이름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수, 차라는 단어가 있어. 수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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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래서 such a 형용사 big 이러고 외워. 아니면 헷갈려. 그럼 다시 한번 시작. So young a 형명사, so young a 명사, 수차, 시작, 수차, 시작, 수차, 시작, 수차, 형용사 명사, 오케이? 해석은 얘네들 모조리 다 똑같다는 게 중요한 거 알겠어? 자, 그럼 오늘 이런 것도 중요한 거 할 건데 첫 판부터 한번 보자. 자, so young, so young, 수차, 수찬, 가끔 수차, 가끔 수찬이 되는 거야. 그럼 자, 해석해보자. 시작. 나는 절대로 읽어보지 않았습니다. So young a 명사, 오케이. So young, so young, so young, so young, a 명사, 오케이. 얘를 말이야. 나는 만약에 a로, 예를 들어서 얘 대신 very를 쓰고 싶다. 그러면 어떡하니? 시작. 매우, 다 같이 interesting, 그 다음 시작 novel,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고, 나는 such를 쓰고 싶다. 그러면 such, 자, 수차 해서 시작. 수차, interest, 수찬, interesting, 오케이. interesting, novel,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야. 맞지? 수차, 수차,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다시 한번 여기서 so니까 어떻게 한다? 시작. So, 형. 이렇게 되는 거야. 수찬, 이렇게, 오케이. 자, 너는 너의 어떤 월급이 이렇게 맞춰낼 수 있을까? 빌리는 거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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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싼 아파트로, 오케이. 사치하는 것 같은 느낌. 자, 그럼 보자. 시작. 수찬. 언제 수차를 쓰고 언제 수찬을 쓰냐면 뒤에 발음이 아예 으, 우 앞에는 시작 an을 쓰고 big apartment, 오케이. 이렇게 쓰면 되겠다. 맞지? 그래서 얘도 만약에 so로 쓰고 싶다. 그러면 so 형, so big, 그 다음 시작 요렇게 되는 거야. 맞지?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자, 여기 한 번만 더 보자. 자, 이때 very나 이때 so나 이때 such나 해석은 똑같아요. 똑같지만 어떻게 한다? 시작. 위치가 달라. 이 세 가지 해석은 똑같다. 매우 큰 차인데 자, 매우라는 very 대신 so, such가 온다면 순서가 다 뒤바뀌는 거야. 자동사는 똑같지, 똑같다면 so 형, so 형, 수차, 수찬 이렇게 기억하자. 자, 그럼 갑니다. 아, 여기 보이네. 시작. 핫 뜨거. 시작. 핫 뜨거. 시작. 와우, 예쁜 소녀. 이렇게. 기억나지? 자, 그래서 감탄문 만드는 거야. 감탄문. 그래서 how 다음에 형용사 주어 동사. What, 예쁜 소녀. 와우, 예쁜 소녀들. 주어 동사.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 시작. 핫 뜨거, 하 크다, 하 예쁘다, 하 귀엽다. 주어 동사. 오케이. 요렇게 된다면. 그럼 다시 한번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 한번 보자. 시작. Wow, what, wow, 예쁜 소녀, 예쁜 소녀들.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지?
그럼 다시 한번 우리 내신에서 서술형으로 자주 나오는 문제 패턴이야. 자, 볼게요. 자, so도 너무나, enough도 너무, too도 너무야. 그럼 다시 한번. 자, 너는 매우 뚱뚱하고 너는 춤을 춘다. 매우 멋있게 이렇게 추는데, 자, 여기서 so란 단어가 있어. 해석하자. 시작. 나는 너무 똑똑해서 그래서 나는 그 시험을 패스할 수 있어를 하는데 so so 두 번 쓸 수 없잖아. 그래서 생긴 게 뭐니? So that 구문이 된 거야. 알겠어? 왜 so that 됐다? 다 같이 시작. So so라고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so 대신 that이 왔지만 해석은 어떻게 한다? so처럼 나는 너무너무너무 똑똑한 거야. 이게 원인이 되어서 결과는 나는 시험을 패스할 수 있는 거야. 그럼 다시 한번. 나는 춤을 너무 열심히 추는 거야. 그래서 that 나는 걸을 수가 없어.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 자, 이때도 so so지만 so 대신 that이 왔는 거야. 그럼 다시 한번 볼게. 이때 선생님이 어떻게 하냐면 여기는 I나 여기는 I가 같잖아. 이 I를 빼버리는 방법이면서 줄여 쓰는 방법은 자, so 대신 enough이 오는 거야. 그래서 I'm so smart 어떻게 바뀌냐면 자, smart 너가 앞으로 올래? 자, so가 뒤로 가는 거야. 이렇게 해서 자리가 서로 바뀌는 거야. So 형용사인데 smart 부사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자, so smart 어떻게 바뀌었다? 시작. smart enough 돼서 enough는 꼭 뒤에서 꾸며줘. 해석한다. 시작. 나는 똑똑한데 너무 똑똑해. 이때 to pass는 어떻게 해석하니? 그래서 패스할 수 있어. 시작. 그래서 패스할 수 있어. 오케이? 그럼 I를 버리고 that 버리면서 I 버리고 can 버리고 pass가 to pass the test. 오케이. 자, 나는 춤을 추는데 너무 열심히 추는 거야. 그래서 난 걸을 수가 없네. 이렇게 됐어. 그러면 I dance, I dance 똑같은데 so 대신 여기서 부정어니까 so 대신 입이 툭 나오네. 자, 부정어에서 so that 구문의 부정어, 부정어면 too to 용법이라고 해서 입이 툭 나왔네라고 기억해. 너무너무너무너무 열심히 해서 that 버리고 I, I 갖다 버리고 can't 버리고 그냥 to walk. 오케이. 해석한다. 시작. 나는 춤을 너무 열심히 춰서 그래서 걸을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야. Too to 용법 어떻게 해석한다. 시작. 나는 춤을 추는데 너무 열심히 춰서 to walk 해석하다. 시작. 걸을 수가 없다. 이렇게. 그럼 또 한번 볼게. 너무 추워요. 그래서 so that 구문이야. 그래서 나는 밖에 나갈 수가 없어. 근데 여기서는 자, 나갈 수 없다 하니까 too to 용법을 바꿀 거야. 알겠어? 자, so 대신 to가 왔네. Cold 똑같이 왔네. 자, 그런데 여기서 that 버리고 주어가 it이랑 I가 다른 주어를 쓰기 때문에 I를 버릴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가냐면 Go가 to go로 바뀐다면 여기 보이는 I는 어떻게 바뀌냐면 for me로 바뀌는 거야. 그럼 정확하게 해석하면 날씨가 너무 추워. 그래서 내가, 자, 해석한다. 시작. 그래서 나는 갈 수 있다 없다? 갈 수 없어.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For me to 동사는 뭐니? 진짜 to 동사 의미상 주어는 for me. 해석은 내가 내가 내가라고 하는 거지. 나를 위해서라고 하면 안 된다. 그럼 다시 한번 너는 똑똑해, 너는 똑똑해, 너는 똑똑하니? 충분히 너무나 똑똑하니? 그래서 이것을 살 수 있을 만큼, 오케이? 자, 여기서 too to 용법이야. 나는 너무 배가 불러서 그래서 잘 수 있다 없다? 잘 수 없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too, to, enough to, 오케이? 자, 78번, 자, 4번 넘어갑니다. 자, 막연한 명사, 막연한 명사. 막연한 명사가 뭐냐면 이런 것. 자, 어떤 것, 또는 one도 어떤 것, body도 어떤 몸, 전부 다 단수다, 그지? 근데 앞에 경우의 수가 총 12가지 나올 수가 있어. Everything, everyone, everybody, 오케이? 자, something, someone, somebody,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 anything, anyone, anybody, 오케이? Nothing, no one, nobody, 오케이? 얘네들은 전부 다 막연하잖아. 뭔지 모르잖아. 모든 것 그럼 뭔지 모르잖아. Somebody 그럼 뭔지 모르잖아. No one 그럼 누군지 모르잖아. 그래서 얘를 갖고 우리는 막연한 명사라고 하자. 알겠지? 근데 얘네들은 막연하기 때문에 무조건 뒤에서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줘. 얘들은 또 여기서 꾸며준 느낌이고. 그러니까 명사가 주체가 돼서 everything 이때 형용사처럼 쓰는 거야. Everything, everyone, everybody 뒤에서 꾸며준다. 그럼 해석한다. 시작. 만약 everything special 하자. 시작. 모든 건데 특별한 모든 것. 시작. 특별한 모든 것. 오케이. 자, something special 하자. 시작. 특별한 특별한 어떤 것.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동사는 또 왜 was를 쓰냐면 주어가 thing, one, body 단수지. S 붙이지는 않았잖아. 그래서 was를 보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러면 마지막 last 5번 갑니다. 여러분들 했는 것처럼 a number of는 뭐하고 똑같다 얘들아? A number of는 시작. many랑 같은 말이야. A number of, a lot of, many, lots of, 오케이? 많은. 그래서 a number of apples, 오케이? 이게 주어가 여러 개. 전치사 플러스 명사 무시하면, 형용사 무시하면 이 문장의 주어는 누구야? 시작. Apples 동사는 are, 오케이? 근데 여기서는 a number of가 형용사니까 지우고 on the table 지워버리면 apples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지우고 on the table 지우면 주어를 뭘로 보냐면 the number로 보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그 어떤 숫자가 is 어때? 그렇다. 오케이? 그렇게 되는 건데 숫자가 뭐 10이다 이렇게 하자. 그러면 the number is 10. 오케이? 10 적어라 여러분들도. 그러면 여기서 사과들의 그 숫자, 테이블 위에 있는 사과들의 숫자가 주어고 숫자니까 숫자 number is가 아니잖아. The number is. 오케이?
자, a number of는 형용사 many 지우고 많은 사과들, 주어는 사과들, 테이블 위에 있는 많은 사과들, 사과들이 주어야. 사과들은 아, red, 빨갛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a number of the number of 비교하고 여기서 말 끝난 명사 보이지? Everything, something, somebody는 무조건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고 얘도 단수니까 was를 쓰는 거고 그 다음에 so that 구문은 어떻게 바꾼다? Enough to나 그 다음 시작 too to 용법으로 바꾸는 건 연습장에 자꾸 적어봐야 돼요. 그 다음 hot 예쁘다, hot girl 이렇게 wow 예쁜 소녀 감탄문 만드는 순서 조심하고 마찬가지로 so such 구분해야 됩니다. 알겠지? 자, 우리 last 문법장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